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지난 주말장에 골드 실버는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좋은 어떤 결과가 나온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주말 저녁 한 11시경에 미국 소비자 물가 CPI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82년 이후에 최고의 이제 상승폭을 그렸고, 전일 대비해서 0.6%가 상승된 총 6.8%가 미국 CPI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82년도 이후에 최고고 전일 대비 0.6%가 상승을 했는데, 그럼 왜 골드 가격이 올랐느냐? 결과적으로는 6.8%는 예상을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상했던 내용에 부합이 되면서 미 증시는 상승을 했고, 전반적인 금융은 다시 안정적인 어떤 부분으로 돌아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내용은 시황 분석할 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국제 시세, 국내 시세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1785불 51센트, 1g당 57불 40센트, 1kg당 57,404불 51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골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 시세로는 돈으로 살 때가 29만 3,500원, 팔 때가 28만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소비자 가격 골드바는 7,843만 1,000원, 7,843만 1,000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지금 현재 1트로이 온스당 22불 29센트, 22불 29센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610원, 팔 때가 3,040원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오늘 아침에 100 1,000원, 100만 1,000원, 100만 1,000원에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100만원대로 소비자 가격이 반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3일장을 가지고 시황을 잠깐 분석을 해보면, 자, 목요일장이 이제 런던 뉴욕장에서 큰 폭, 뭐 최근 들어서 제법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주말장에 오히려 런던장에서 바닥을 찍고 뉴욕장에서 반등을 했죠. 반등을 한 부분이 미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되고 예상에 부합되는 내용이 나오면서 오히려 골드 가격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 아시아장도 그 상승 분위기를 그대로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버도 그 결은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 상승은 소폭이지만 어쨌든 뉴욕장에서 목요일날 하락을 하고 난 다음에 주말장에 오다가 뉴욕장에서 다시 반등을 해서 오늘 아침 아시아장에도 계속 상승 랠리를 끌고 가는 이런 어떤 상황들이 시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골드든 실버든 바닥을 좀 다졌어요. 바닥을 다졌고 일단 소비자 지수가 발표되면서 그 예상했던 부분에 부합이 되면서 반등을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이 반등이 얼마나 길어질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바닥에서 지금 꼬리를 말고 올라섰다라는 부분에서 상당히 괜찮은 어떤 시황이 되고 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잘 지켜봐야 되겠다. 어쨌든 미국 시장도 저녁 11시에 발표가 됐고 아시아 시장은 다 끝났기 때문에 그 결과가 오늘 아시아 시장에 나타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골드 실버 시황은 상당히 좋은 방향으로 돌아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 증시 상승했습니다. 예, 상당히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상당히 충격파가 있을 거다라고 했는데 예상이 부합이 되면서 증시가 반등을 했고, 달러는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달러 지수는 하락을 했고 증시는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 국채 수익률이 조금 올랐습니다. 주말에 1.485인데 오늘 아침에 1.506, 소폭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원환율은 주말과 똑같습니다. 1177원이고, 비트코인이 주말에 좀 상승을 했어요. 5만원대 이상을 상승을 했다가 오늘 지금 아침에 지금 현재 지금 48,000대까지, 주말에는 56,000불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 48,900, 49,000불대도 지금 무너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더리움도 지금 현재 거의 4,000불대에 있는데 4,000불대가 무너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어쨌든 주말장 저녁에 미 소비자 물가 CPI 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82년도 이후에 최대의 상승폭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전월 대비 0.6%가 상승을 했고요. 총 6.8%가 상승을 했습니다. 전월 대비, 전년 대비 6.8%가 상승을 했는데, 이거는 예상했던 내용이다. 그래서 예상했던 내용에 부합이 되면서 금융권은 일단 소비자 물가 지수에서는 안정적인 선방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왔죠. 금요일, 목요일 날 미 바이든 대통령도 이 소비자 물가를 언급할 정도로 소비자 물가가 심각하지 않느냐 이런 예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상보다 더 심각해지지 않느냐라는 내용도 많이 나왔는데, 결과적으로 12월 달 현재 상당폭 소비자 물가가 지금 낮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바이든 대통령이 간접적으로 언급을 했죠. 지금 현재 12월 달에 수치는 지금 11월 달 소비자 물가지수 CPI 지수에 반영되지 않았다라고 언급을 했죠. 결과적으로는 미 소비자 물가가 11월 달에 정점을 찍었지 않느냐, 요렇게 지금 보는 시각이 많다 이런 거죠. 그래서 앞으로 상당히 이제 물가가 조금씩 통제가 되면서 진행되지 않겠느냐, 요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미 바이든 대통령도 12월 9일 날 소비자 물가에 대해서 언급할 정도의 11월 달 소비자 물가는 굉장히 심각했다라는 걸 반증했다. 그런데 예상했던 어떤 수치와 거의 부합이 되면서 오히려 시장은 소비자 물가를 잘 선방했다 쪽으로 지금 최종 결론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아시아 시장, 또 런던 시장 이 부분은 소비자 물가 발표가 되고 난 이후에 이제 시장에 적용되기 때문에 어떤 흐름을 보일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어쨌든 미 소비자 물가 지수 CPI 지수가 발표가 되고 나서 시장은 큰 충격파가 없었고 오히려 긍정적인 측면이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제는 이제 결과적으로 산이 하나가 이제 남았죠. 소비자 물가는 어느 정도 주말을 지나고 오늘 아시아장에서 시장의 어떤 부분이 나타나게 되면 물가지수는 일단 미 증시에서는 긍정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오늘 아시아 시장도 긍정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 하나 이제 산이 남은 것이 이제 12월 15일 날 FOMC 회의 결과 나오죠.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이제 갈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쨌든 지금 테이퍼링을 가속화시킨다는 결론은 이미 나와 있는 내용이고, 여기에서 만약에 금리에 대한 부분이 언급이 될 거냐 말 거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이퍼링을 어쨌든 지금 일단은 소비자 물가가 11월 달 정점으로 찍는다고 봤을 때에 테이퍼링을 가속화시키는 부분을 어떻게 결론을 내릴지, 또 테이퍼링을 가속화시키는 부분에만 결론을 내리고 금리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12월 15일 날 FOMC 회의에 지금 금융권은 다시 모든 시선이 집중이 되는 이런 지금 상황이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오미크론 사태 이후에 금융권이 다시 재정비가 됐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나면서 오히려 긍정적으로 돌아섰고, 지금 이제 FOMC 회의에서 이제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금융시장은 방향성이 어느 정도 잡혀지지 않겠냐 보고, 어쨌든 이번 주 중에나 다음 주 초 정도 되면 오미크론 내용에 대한 자세한 이 전반적인 이 현황들이 안 나오지 않겠느냐, 요렇게 지금 발표가 되기 때문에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남아공 연구진이 이제 화이자 백신을 가지고 오미크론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오미크론 예방률이 22.5%밖에 안 된다. 22.5%에 불과하다. 그래서 오미크론에 맞는 뭔가 백신이 화이자에서는 1월 달 정도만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발빠르게 움직일 것 같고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오미크론이 지금 전 세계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주 바이러스로 빠르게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미크론은 실질적으로 그 확진자들 어떤 연구를 해보면 델타보다 굉장히 약하다. 예. 경미하게 이렇게 지나가고, 그 다음에 중증 환자로 가는 것이 굉장히 적어졌다. 이렇게 이제 보는데, 그것이 젊은 사람들 위주로 지금 확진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고령자 또 내지는 거기 그 지병이 있는 분들은 어떤 결론이 나올지는 아직 더 지켜봐야 된다. 이런 어떤 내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미크론도 델타보다는 경미한 쪽으로 결론이 지금 현재 대다수가 나와 있는 부분이라 염려는 하지만 그렇게 부정적인 시각은 아니다 쪽으로 지금 결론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국에서 나온 이제 보도를 보면 내년 4월까지 오미크론으로 인한 사망자가 약 7만 5천 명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취약계층 내지는 지병이 있는 또 노령은 상당히 확진자로 가면 어쨌든 상당히 심각한 어떤 내용으로 간다. 그리고 오미크론은 그 전파력이 굉장히 강하다. 심지어는 공기로 전파되지 않느냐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상당히 오미크론은 전파력이 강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지금은 뭐 딱히 이 방법은 부스터 샷을 맞는 것이 가장 예방적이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도 전반적인 정책을 바꿨죠. 6개월, 4개월 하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17, 8세 이상은 17, 8세까지죠. 17, 8세까지는 맞고 3개월 이내에 언제든지 신청해서 맞을 수 있다 쪽으로 이제 결론이 내렸죠. 그래서 한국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국내 확진자가 연이틀 3,000명 이상이 넘어났죠. 부산도 300명 이상이 연이틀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국내에도 with 코로나를 가르면 그 부분에서 상당히 심각한 어떤 내용으로 가는데, 일단은 개인 방역 철저하게 하셔야 될 것 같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은 안 가는 것이 좋다. 이런 어떤 내용이 계속 언론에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모두 개인 방역 잘 하시고 사람 많이 모인 곳에 될 수 있으면 피하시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조건이지 않겠냐 이렇게 보이시고요. 뭐 오늘 전반적인 시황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내용상 아침 차트나 이런 상황을 보면 나쁘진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상당히 바닥을 다지고 상승하는 어떤 기류 쪽으로 돌아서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늘 아시아 시장에서 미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어떻게 나타날지 잘 지켜봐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번 주 수요일이죠. 내일 모레죠. 15일 날 FOMC 회의 새벽 한 3시에 발표가 됩니다.
여기에 굉장히 지금 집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뭐 우리 항상 제가 체크하라는 부분, 달러 지수 잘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국채 10년물 국채 잘 동향 살펴보시고, 지금 소비자 물가 그렇게 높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 1.506 같은 채권 수익률 1.506 같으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이지고요. 어쨌든 12월 15일 날 FOMC 회의 결과가 나오는 그때까지는 시장이 일단은 좀 진정되면서 출렁거리면 있겠지만 보합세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골드 실버는 이제 어쨌든 바닥을 찍고 조금 반등 쪽의 분위기를 잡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월요일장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말장 영향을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아시아 시장, 특히 소비자 물가 지수가 시장에 어떻게 반영해 나타날지 잘 지켜봐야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뭐 특별한 어떤 이슈, 소비자 물가 지수만큼의 이슈거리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잘 지켜보시고 점검해 보시면서 오늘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전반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다. 오늘 이렇게 보여지고요. 12월 15일 FOMC 회의 이 내용에 집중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2021년 12월 13일 월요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 12월 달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12월 달 잘 마무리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신나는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